안녕하십니까? 9월 9일 one2oneforex 주간 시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금주의 수익과 변동성 분석을 비롯하여 ECB와 BOE의 Forward Guidance, 유로존과 미국의 기본적 분석 그리고 뉴질랜드 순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준이 부양책을 줄여간다는 기대에도 불구하고 미국 달러는 호주 달러, 뉴질랜드 달러, 파운드, 일본 엔화 대비 약세를 보였습니다. 더욱이 저조한 미국 고용지표 발표 결과에 미국 달러는 하락으로 한 주를 마무리하였습니다. 향후 미국 달러의 전망으로는 연준이 차후 부양책의 행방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나오기 전까지는 주요 통화 대비 횡보세를 거듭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지난주 호주 달러와 파운드화의 강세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최근 영국의 긍정적인 경제지표 발표 이후 금리 인상에 대한 기대가 증폭되면서 파운드화의 강세를 부추겼으며 호주 달러의 과매도 현상과 RBA가 다소 온건적인 입장에서 탈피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호주 달러 역시 강세를 보였습니다. 지난주 BOE와 ECB는 각각 선제적 안내에 따른 장기 현행 금리 동결을 발표했으나 시장은 BOE의 정책에 신뢰를 주고 있지 않은 듯합니다. 이유는 최근 영국의 경기 지표들이 호조를 보이고 또한 실업률이 하락함에 따라 예상보다 빨리 금리가 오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9월 18일에 발표될 BOE 회의록에서 저금리 정책에 반대를 하는 회원이 있는지의 여부와 시장의 기대금리를 압박하기 위한 추가적인 QE 단행 가능성의 여부에 주목을 해야 할 것입니다. 반면에 ECB는 영국보다 적극적인 자세로 각종 미디어를 통해 ECB의 의사를 정확히 전달하고 또 시장의 신뢰를 얻었다는 평입니다. 시장이 반응하는 BOE와 ECB의 정책에 반응하여 유로파운드는 지난 4월 저점인 0.8400선을 넘어 50주 이평선까지 하락 중입니다. 만약 0.8400선을 지켜내지 못하면 유로파운드와는 0.8320까지 바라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유로존, 영국, 미국의 펀더멘탈 분석과 함께 중요 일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은 기존의 7.8% 실업률을 유지할 것이라는 예상이지만 실업수당 청구 건수의 저하로 실업률의 하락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에 예상보다 빨리 금리 인상이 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나 마크 카니는 기존의 선제적 안내를 고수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유로존의 경우에는 3분기 GDP를 가늠해 볼 수 있는 7월 산업생산 지표가 시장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목요일 드라기 총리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으나 기존의 톤을 유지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미국의 경우 비농업 부분 고용지수가 기대에 못 미치는 수치를 기록하며 연준이 부양책 축소에 대한 전망에 먹구름이 꼈습니다. 연준의 18일 정책 결정을 주목하는 가운데 미국 달러는 당분간 혼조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9월 12일 목요일 뉴질랜드 중앙은행의 금리 발표가 예정되어 있으며 현행 2.5%를 유지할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하지만 총재의 매파적 발언이 있을 시에는 뉴질랜드 달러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뉴질랜드의 과열된 주택시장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중앙은행은 금리 정책으로 이를 타파하지는 않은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이는 부동산 안정화를 위해 금리 정책을 단행한다고 하면 현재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는 고뉴질랜드 달러를 부추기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부동산 담보대출 억제책과 같은 것이 안정적인 툴을 사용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다음 주 주요 경기 지표 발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빨간색 글자체는 중요도가 높은 경기 지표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대 시장의 변동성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 주간 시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